칠백사십오 번. 어, 삼각형이 있는데 평행이동했네요. 자, 그래서 내접원의 방정식인데 그 내접원 여기 이동하기 전에 거의 내접원을 구해도 되겠죠? 여기 직각삼각형의 내접원이니까 중학교 이 학년 때 어, 여기 수선 수선 여기도 수직이니까 얘가 정사각형이 돼요. 였고 어, 그때 배운 내용에 따르면 요거 빨간색 길이 같고요. 파란색 길이 같고요. 여기 주황색 길이가 같아요. 해서 여러분들 빨간색 길이가 반지름이죠. 반지름 뭐 R 구하고 싶으면은 여기 여러분들 쓰는 대로 뭐 사 빼기 R이고 여기는 삼 빼기 R이니까 둘이 더해서 오예요. 요거 좌표 다 아니까요. 그죠? 그러면 칠 빼기 이 알이 오예요. 해가지고 R은 일이에요. 이렇게 반지름 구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우리 알고 있는 거 어, 선생님이 열심히 가르쳐 줬을 때 배우신 분들은 요거 둘레의 반, 둘레의 반, 아이고 이걸로 쓰지 말고 둘레의 반에서 마주보는 변 빼면 요거 요쪽 길이 알 수 있어요 해가지고 구할 수도 있고, 그런 걸로 이제 정리를 했더니 삼 대 사 대 오짜리 직각삼각형에서는 내접원 반지름이 일이고 오 대 십이 대 십삼짜리도 해놨더니 이고, 그 다음에 팔 대 십오 대 십칠짜리랑 칠 대 이십사 대 이십오짜리는 반지름이 둘 다 삼 나와요. 요 정도는 우리가 좀 알고 있으면 내접원 반지름이에요, 이게. 그런 것도 우리가 공부를 하신 분이면 그런 거 내용 이용해서 그냥 빨리 구할 수도 있다. 그래서 어쨌든 여기가 일 콤마 일, 뭐 요걸로 풀든 요걸로 풀든 어떤 걸로 풀든 일 콤마 일이다. 그리고 여기는 어 사 콤마 영이었는데 이동한 게 구 콤마 이니까 X축으로 오, Y축으로 이. 자, 오, 이. 중심좌표가 오, 이 더하면 얼마죠? 육 콤마 삼. 그래서 A하고 B는 육하고 삼이고 반지름 일이었으니까 그냥 C는 일이죠. 일 제곱한 거 일이니까 더해서 십. 정답은 이 번이다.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.